<laughs> 또이또이도 포함해서 32강이었어? 어쩐지 내가 32곡이나 부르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된 건가 했다. 와, 이거 진짜 엄청난 경기가 되겠는걸?
꿈여우박스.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깅도이 노래 월드컵! 깅도이가 노래를 32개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헐! 야! 킬링 보이스까지 가져왔어? Oh shit! 오늘 나 현타 2차, 2회차인데? 아, 나 이거 좀 듣기 싫은데?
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하늘을 뚫고 돌아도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
아! <laughs> 야, 이제서 봤으면 되지 않을까? 야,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덜덜덜 염소창법. 나 진짜 라이브 무대 공포증 있다고. 자, 두 번째는 좀비고 크리스마스 동화.
혹시 기억나니 우리 처음 만난 날 서로 어색했던 두근두근에 얼굴 빨갛게 됐잖아.
<laughs> 나 이것도 못듣겠다. 자, 여러분의 선택은 뭔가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1? 어, 진짜? 염소창법이 더 좋다고? 웃긴 거 고르는 거야, 지금? 일단 1번 가겠. 아, 그럼 이따가 또 들어야 되잖아! 밤양갱하고 여우의 일상. 정말 최근 거와 정말 예전 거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한마디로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자, 여우의 일상 듣겠습니다. 이게 아마 내가 올린 첫 번째 노래였을 거야.
아침이다 꿈뻑 일어나야지. 오늘도 할 일이 쌓여있잖아.
이때는 제가 이어폰을 하나로 방송을 <laughs> 하는 데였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은 뭘까요? 자, 1번 밤양갱, 2번 여우의 일상. 2번? 왜? 이유가 뭐야? 아, 음질부터가 향수를 좀 불러일으킨다. 오케이, 오케이. 밤양갱이 이렇게 잘. 자, 사요나라 대 수수께끼 다이어리. 정말 가장 최근 곡이죠?
어려나 가든 아케테 스나마니네 걸어온다라. 오늘 날씨도 딱 취향이고 OOTD도 완벽한데.
좀 스타일이 다르기는 해. 사요나라는 조금 더 성숙성숙하게 불렀고, 수수께끼 다이어리는 조금 더 발랄하게 부르려고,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아는 또이 창법을 좀 활용한 게 맞기는 해요. 꿈의 연인과 수수께끼 다이어리 중에 어떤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헉, 이번엔 좀 갈린다. 2번, 2번, 1번, 1번, 2번, 1번. 좀 반반인 것 같은데? 2번이 조금 더 많다. 그쵸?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이또이도 포함해서 32강이었어? 어쩐지 내가 32곡이나 부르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된 건가 했다. 와, 이거 진짜 엄청난 경기가 되겠는걸? 자, 1번 똥을 싸세요 커버.
Huh?
어? 미안해! 아, 나는 똥 싸세요가 더 좋기는 했어. 그냥 넘어가자. 자, 여러분, 이거는 함부로 결정할 게 아닌 게 사파리파크가요, 역대급 최고 조회수를 달성한 기록의 친구입니다. 무려 300만 조회수가 <laughs> 나왔어.
동쪽으로 울어라, 서쪽으로 울어라, 온 세상에 울려라 우리의 사파리 멜로디.
대저택의 그 바쁜 친구들이 전원 참여를 해줬고 심지어 군대 간 멤버까지 휴가 나와서 참가를 <laughs> 해줬던, 안 될 수가 없었다. 두 번째, 홍세화의 달빛의 전설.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전화도 할 수 없는 밤이 오면 자꾸만 설레이는 내 마음.
곡 구성 자체가 시간대별의 모든 세대가 공감을 할 수 있는 킬링 보이스를 하나 만들자 해서 그렇게 기획이 된 거였고, <laughs> 그래서 멤버들도 약간 연령대별로 <laughs> 그래서 여러분의 선택은 1번이 조금 더 많네요. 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채무구이와 자다가 깬 야자수. 자, 오늘 큰 비밀 하나 밝힙니다. 일단 채무구이부터 한번 보시죠. 오토나 블루.
わかってる欲しいんでしょ刺激する私のすべて冷めた瞳まで魅了するいつかは花になるアマリリス。
그리고 비밀을 드디어 밝히자면 자다 깬 야자수, 진짜 자다 깨서 부른 척 했는데 사실 자다 깨다 부른 거 아니고요. 자기 전에 잠긴 목소리로 부른 겁니다. <laughs> 지금까지 거짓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졸려가지고 목 딱 잠겼을 때 당장 영상은 만들어야 되고 노래 불러야 되는데 내일까지 기다릴 순 없어서 야 그냥 자다 깬 야자수니까 자다가 깬 컨셉으로 부르자 약간 요렇게 돼가지고 자기 직전에 잠긴 목소리로 불렀던 자기 전 야자수. 자다가 깬 야자수 이젠 어쩌지 시간도 없는데 망해버렸다.
어라. 자, 이번에는 귀여운 버튜버들의 합창 스페셜이네요. 자, 왕양데이즈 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나는 알고 있어요. 당신이 정말 상냥한 사람이란 걸.
야, 나 내 목소리를 못 듣겠어. 달짱 목소리 듣느라고. <laughs> 자, 두 번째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여기 이제 달짱에다가 이제 무지까지 들어갑니다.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여러분들의 선택은 뭘까요? 왕양데이즈 대 한 페이지가 될 수 없다. 진짜 극과 극이잖아. 얘는 좀 더 밴드곡이니까 좀 더 파워풀하게 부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던 거고, 얘는 할 때 주문을 받았어, 달짱한테. 또이씨 이거 최대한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 잔망스럽게 불러줘! 막 이러면서 진짜 입 깍 깨물고 뻔뻔하게 부른 곡이었어요. 둘 다 너무 재밌었고. <gasps> 2번 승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아, 좋아요. 결승전입니다. 결승전이니까 한번 다시 들어봐야겠죠? 자, 깅나리 한 페이지와 깅도이의 여우의 일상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2, 2, 1, 1, 2, 1, 2, 1, 1, 2. 여우의 일상 승리! 우! 말도 안 돼. 얘가 선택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깅도이 월드컵 우승은 놀랍게도 여우의 일상! 예! 자, 랭킹 한번 볼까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가 진짜 압도적인 1위였네요. 그리고 자파리파크. 야, 이건 근데 대단한 거가 뭐냐면은 또이또이 아깅이들도 했을 거거든? 근데 또이또이의 아깅이들의 자파리파크를 이겨버렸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깅도이 노래 월드컵이었습니다.